셀리입니다. 오늘은 공주 뽑기를 해볼 거예요. 시작해볼까요? 안녕, 난 토끼야. 안녕, 난 앨리스야. 안녕, 난 다람쥐야. 안녕하세요, 유나예요. 다 말했으니 내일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해봅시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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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다음날 아침. 다 모였나요? 네. 그러면 자기가 잘하는 것을 말해봅시다. 토끼, 저는, 앨리스부터. 저는 빨래랑 설거지를 잘해요. 토끼, 저는 밥을 잘 만들어요. 저는 책을 잘 읽어요. 저는 앨리스, 다람쥐, 토끼보다 더 예뻐요. 네, 알았습니다. 그럼 내일 공주를 뽑기로 하겠습니다. 네. 앨리스야, 어? 앨리스야, 어? 너 진짜 설거지 잘해? 그리고 빨래도 잘해? 어. 그래, 축하해. 왜? 아니야. 앨리스? 어? 왜 그래? 너의 왕관 나한테 좀 양보해줄래? 너가 이기면? 왜? 그러면 안 돼. 맞아. 얘들아, 왜 그러니? 아, 아니에요. 네, 네. 빨리 집으로 가렴. 문 닫을 시간 됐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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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다음날 아침. 다 모였나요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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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과연 공주는 앨리스입니다. 와, 축하해. 어, 축하해. 어. 아니, 이럴 수가. 선생님, 저는 왜 안 뽑아줬어요? 너는 자기가 예쁘다고 하고 친구들 위로를 안 해주잖아요. 맞아. 맞아. 토끼야, 고마워. 어. 그러고 다람쥐야, 고마워. 어. 그러고 유나, 좀 힘내. 알았어. 이야기 끝.